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또 오늘은 비가 오고 또 바람도 불고 또 하루가 이렇게 마무리 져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꽃 몇 개 소개하고 제가 러시아 제라늄하고 뭐 K 제라늄 등등 몇 가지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노사린다라고도 하고 노잘린다라고도 합니다. 오늘 대품을 아주 큰 대품을 제가 한 포트당 이렇게 2만원씩에 분양을 해 드리겠습니다. 15호 화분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이 아이는 UV 다나야 같은 아이는 아직 꽃대 이렇게 있고, 또 힐리오스도 이렇게 이제 꽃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숟가락 총각 에스핑크라라는 꽃이 올라오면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파라다이스 애플, 파라다이스 애플이고요. 꽃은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요. 또 이렇게 피기 때문에 완전히 피면 이렇게 피고 꽃몽오리는 이렇게 핍니다. 그래서 파라다이스 애플도 꽃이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둥글둥글 미소, 둥글둥글 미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다 러브 스토리, 다 러브 스토리. 이런 아이들이 있고, 아스트리드, 아스트리드 이런 아이. 제가 오늘은 볼라말리 로카, 볼라말리 로카, 또 이런 아이브이 솔베이크, 솔베이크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송살구 같은 경우에는 꽃뿔이 정말 예쁘고 큰데요. 이제 또 꽃이 시들었네요. 그리고 혹시 라즈베리 서프라이즈 리갈 제라늄 필요하시면 한 포트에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얘가 뷰티풀 에스더, 뷰티풀 에스더고요. 코디 네도리스는 요런 아이예요. 이 아이 보고 희귀제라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아이. 근데 삽목이가 될 수가 없는 게 지금 요렇게 한데 아직 삽목할 그거는 안 된 것 같습니다. 노잘린다, 노살린다라고 하는데 요 아이는 요런 아이 대품. 요렇게 꽃대는 주렁주렁 올라오고 있고 <laughs> 이 아이가 여기 또 꽃대가 요렇게 돼 있네요. 요런 아이 오늘 제가 2만원에 한 포트씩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네오나 갈락티카, 네오나 갤럭시라고도 하죠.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노사린다인데요. 요렇게 큰 아이 15화분에 있고요. 요렇게 큰 아이 오늘 한 포트에 2만원씩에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쁘고 큰 아이죠. 이런 아이 분양을 2만원씩에 해드리고, 또 요렇게 볼드앤 같은 아이 타마르셀,
마침
레드 판도라
품에 이불을 덮고 아이지만
이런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made in 스웨덴, made in 스웨덴.
때 신나신 아버지의 모습이 따스하으로
그리고 이 아이는 AY 패션 매직이 꽃이 이렇게 핍니다. AY 패션 매직 나라별에. 이 아이는 나라별에예요. 나라별에가 이렇게 애목대로 쭉 커 있는 아이는 나라별에. 아주 상큼하고 아주 예쁜 아이가 나라별에라고 합니다.
어린 시절 어린이 품에서 응석부리고 걱정도 하고
인스피레이션, 인스피레이션, 요런 아이는 인스피레이션입니다.
발전이란 말을 이제 내가 부모가 되었습니다.
유카트리우, 이렇게 예쁜 아이는 유카트리우라고 해요.
정말 나에게
유카트리우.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수지부티, 수지부티입니다.
처럼 사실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주 하나님의
이 아이는 피치 어벤추리가 이제 꽃이 필 때는 이렇게 되고요.
말도
이 아이는 페이퍼 블룸, 페이퍼 블룸이라고 하는데요.
인터넷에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오늘 대품 한 포트 2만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꽃몽오리는 이렇습니다. 페이퍼 블룸이라고 해요. 블룸 대품입니다. 2만원.
고백하실 수 있습니다.
로사린다는 제가 오늘 네 분에 한해서 2만원씩에 드릴게요. 요렇게 삽수 좋고 15화분에 요런 아이 꽃띠도 주렁주렁 있습니다. 노사린다 대품 이런 아이 오늘 4포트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로 그
율리아나선은 꽃이 요런 아이예요. 율리아나선, 율리아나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엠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엠마누엘. 제가 오늘 이제 12,000원부터 분양을 하고 또 이렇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12,000원은 봄날엔 한 포트. 봄날엔 이런 아이 한 포트 12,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썸머 인디고. 썸머 인디고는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썸머 인디고. 이렇게 애목대로 키우실 분은 이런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송살구. 송살구는 세 포트 있습니다. 요렇게 꽃은 송살구는 이런 아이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 송살구. 삽수도 좋고 꽃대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아이 송살구. 송 시리즈의 송살구 요렇게 세 포트 있습니다. 프랭크 헤들이 한 포트 있습니다. 12,000원. 이런 아이 12,000원. 사과는 12,000원짜리 세 포트 정도 있습니다. 사과. 빛보에도 12,000원. 빛보에 12,000원. 그리고 골드립 시크릿 러브 12,000원. 요렇게 삽수는 요런 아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시크릿 러브라고 합니다. AY 발라드 꽃은 요렇게 피는 아이 AY 발라드. 그리고 뱀브릿지도 요렇게 꽃이 핍니다. 아주 예쁘게 피고 있어요. 뱀브릿지. 그리고 블랙맘마는 12,000원짜리 이제 두 포트 남아 있습니다. 블랙맘마 나이 두 포트 이렇게 블랙맘마. 그리고 핑크 루포트도 12,000원. 요렇게 깨순이 삽수도 좋고요. 12,000원. 안나 자넷은 15,000원. 꽃대 올라와 있고 15,000원. 꽃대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아이 안나 자넷 이렇게 15,000원에 한 포트.
로얄 브라이드도 15,000원. 러시아 제라늄이죠. 안나 자넷도 러시아 제라늄 15,000원 되겠습니다. 중국 다지 다이너스 디다지 15,000원. 한 포트 삽수가 굉장히 좋죠. 요런 아이 15,000원. 누본 플레르는 꽃이 아직 안 폈는데요. 삽수가 좋은 아이 한 포트 15,000원입니다. 블루랑, 블루 시리즈의 블루랑도 15,000원. 요런 아이 15,000원 되겠습니다. 블루랑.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이제 조금 가격이 나가는 아이들인데 오늘은 보시고 러시아의 아름다움 4만원. 러시아의 아름다움 4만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삽수도 좋고 큰 아이고 꽃대도 다 올라온 아이 러시아의 아름다움 4만원. 그리고 UV 1.21도 4만원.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UV 1.21 4만원. 꽃대 올라와 있고요. 비잔티움 이런 아이. 비잔티움은 이 아이도 4만원. 꽃대 올라와 있어요. 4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타 마르셀 3만원. 꽃대 올라와 있고 이런 아이 대품입니다. 3만원 되겠습니다. 핑크 루포트 2만원. 이렇게 대품, 완전히 대품이고 삽수도 굉장히 좋고, 루포트는 위에 그 적심 자국이 있어서 15,000원. 깨순입니다. 그 앤틱 로즈도 대품 15,000원. 꽃대는 주렁주렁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키도 크고 예쁜 아이 15,000원. 러시아 제라늄 분양합니다.
갈리나 울라로바, 갈리나 울라로바 이런 아이 35,000원. 35,000원 하기는 조금 네. 혹시 적심 자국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꽃대를 딴 것 같기도 한데요. 35,000원. 갈리나 울라로바 35,000원 되겠습니다. 삽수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아이 갈리나 울라로바 타에더 35,000원. 꽃대가 이런 아이예요. 35,000원. 다 대품이에요. 이런 아이 12호분 25.20 5만원. 25.20 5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UV 25.20 5만원. 마담조야 4만원. 이디올 마담조야 4만원. 이런 아이 4만원 되겠습니다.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도 3만원, 35,000원. 이렇게 삽수도 좋고 꽃대는 올라와 있고 짱짱하고 예쁜 아이들이죠. 35,000원. 제우스의 꽃 5만원. 제우스의 꽃 한 포트 5만원 해드리겠습니다. 꽃대가 밑에도 있고 위에도 달려 있습니다. 제우스의 꽃 5만원. UV 4.21 4만원. 확인은 너무 삽수가 좋은데요. 삽수도 좋고 꽃대도 이렇게 있고 요런 아이 4.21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마라차 우니차는 2만원. 한 포트 마라차 우니차도 꽃이 예쁘죠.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스텔라 브라이언 웨스트 12,000원. 이렇게 베이비 포스트도 12,000원. 나이 12,000원. 파라다이스 애플도 40,000원. 이렇게 40,000원입니다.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도 40,000원. 요렇게 요런 아이. 카라로사는 35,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35,000원. 러시아 제라늄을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달 정도 지나고 뿌리를 보니까 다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유지 페르세이 12,000원. 유지 페르세이 12,000원. 갈리나 울라로바도 12,000원. 15,000원도 아니고 12,000원 한 포트씩. 이제는 뿌리가 다 내렸기 때문에 잘 클 수 있습니다. 엠마누엘도 12,000원. 루나이 12,000원. 한 포트씩 있어요. 그리고 산타 마리아, 러시아 제라늄 산타 마리아 아이비 제라늄 12,000원. 노사린다 적은 아이 9,000원. 메들레종 2 12,000원. 라푼젤도 12,000원. 요렇게 해서 러시아 제라늄을 분양하고, 여기에 꽃대가 주렁주렁 올라온 아이들 9,000원. 틴토마라 한 포트, 모네 오렌지 사벳 한 포트. 얘네들은 가격이 좀 나가는 애들이에요. 비비삐에트도 9,000원. 아리아도 9,000원. 하이트링도 9,000원. 이렇게 꽃피어 있는 아이 하이트링.
프릴프릴 스윗도 9,000원. 더 헤이 미시도 9,000원. 프랭크 헤드리 9,000원. 로얄 브라이드 적은 것도 9,000원. 러시아 제라늄. 밤블리나도 9,000원. 로즈버드 스칼렛 요렇게 꽃핀 아이. 로즈버드 스칼렛 9,000원. 송 블랙캣도 9,000원. 요렇게. 핑크 램블러 9,000원. 꽃대는 올라와 있습니다. 레드 판도라도 9,000원. 오덴시의 심포니아도 9,000원. 체리 딜라이트 9,000원. 아이비제라 그린 아이즈도 9,000원. 그리고 싹달란스 셀마 요렇게 꽃피는 아이 대품으로 키우면 굉장히 예쁘죠. 요렇게 이 아이들 제가 세 포트 9,000원에 또 드리겠습니다. 꽃띠가 올라와 있어요. 아주 예쁘게 튼튼하게 삽수가 굉장히 튼튼한 아이입니다. 싹달란스 셀마 9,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니갈제라늄 칸탁 메이 요런 아이들 7,000원에 한 포트씩 4포트, 5포트 정도 있습니다. 칸탁 메이는 그 다음에 랜디 한 포트 있고요. 얘들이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칸탁 메티 또 한 포트, 칸탁 메이가 4포트 7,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살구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